강민호랑 같이.
여기 김도원도
얘 여기.
아.
아.
야, A조 왜 이렇게 작냐?
A조는 많이 넣어서 그럴 거야.
그러면
원래 우리가 계획했던 거는 뭐냐면 비엘티 센트 B가 뭐예요?
이거
E 써져 있잖아. 그리고 L이 뭐예요? 상추. Lettuce의 약자. T가 뭐예요?
토마토.
토마토. 근데 우리가 비엘티라 했다. 그러면 뭐가 하나 추가됐을까요?
달걀.
달걀. 그렇죠. Egg. 그렇죠. 그래서 단백질을 좀 더 여러분들한테 섭취하기 위해서 egg. 그래서 비엘티 샌드위치를 만들기로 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 먹는 것보다 쉽게 만들 수 있고 집에 있는 야채로 어, 만들 수 있다라는 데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, 레시피를 참고해서 나중에는 스스로 만들어 먹고 건강을 챙겨 먹을 수 있는 그런 생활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요리 활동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.
아이스크림이다.
조금 작죠, 아이스크림 스쿱을 하기에는. 그래서 과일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오늘 한번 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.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한번 이렇게 파내는 작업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. 안 씻은 사람 솔직하게 가서 손 씻고 손 소독을 바로 하겠습니다.
그리고 용암
야, 여기 안에 넣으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.
나는 다 먹었어. 씨 좀 넣어줘. 이.
야,
뺐다 뺐다. 그 정도 뺐다. 그냥 뺐어.
예, 만약에 공간 더 남으면 야,
터트려야 되나?
야, 야, 이거
아니 말아.
터트려도 되긴 한데.
아니 언니 터치 지금 터트려야 아니야. 그, 그 정도면 돼. 그 정도면 돼.
아니야, 다 알아서 이상은 아니야.
계란 후라이 아니야. 계란 후라이.
아, 야, 이건 되면 안 돼.
아니야, 아니야, 뭐해? 확인하고.
제거해줘야 됩니다. 여기 해서 아마 주물러 버리면 안 된다, 아가들아.
차가운 물로 해야 돼요.
이 정도 크기로 해서 너무 두꺼워도 안 돼요. 이거 좀 미끄러워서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. 쎄쎄쎄 하고 있네, 진짜.
완벽한 원을 만들 수 있어. 완벽한 원.
일단 겉으로 들어가면서 아.
뜨거운
뜨거워.
아, 뜨거워. 두 마리가 있어. 안 그랬다고.
소리 역할.
두 마리가 있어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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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야, 진짜 말하자.
무거워요.
이거.
내가
한 손가락.
간다.
야, 파스타를 만들어줘.
이거 안 익었을걸? 야, 안 익었어. 야, 안 익었어.
어, 파스타야.
말들어 빨리.
요거. 이게 안 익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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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음. 됐다. 됐다. 야, 넣는다.
아야야야야, 씨.
멜론인지 똑같이.
아니, 그, 여기 너무.
자, 이거 수민아, 그
네.
여기
앞에다가 이거 비닐을
바닥에 떨어진 것만.
땅바닥에 떨어지면. 야, 이거 봉인.
같은 종류끼리.
야, 저 얼음 얼마나 잘 생겼는지 막혀 바꿔놨어.
이제 한 컵씩만 가져가야 돼. 나중에 다시 먹고.
저 사이다 주세요.
좀 나와봐.
수박 사이다 주세요.
영어, 영어.
자, 한 컵씩만 가져.
이 꼬리는
용병이 진짜 가지가지한 거야.
어?
콩을 무려 두 개나 까버리네.
아니,
대단하다.
왜요?
자, 행주 빵빵 주시.
어?
아니, 내가 자, 이건 팔, 이건 그냥 혼자 풀 수 있을 것 같아.
뭘? 마.
아니, 바닥에서 가져가야 돼.
꼬리? 나. 어려워.